마나만 파연입니다. 배틀로얄 한번 해보겠습니다. 맨손 호수로 이동하겠습니다. 부두로 이동. 아, 이렇게 해서 싸우는 거야? 분교로 이동? 안 가지는데? 뭐야, 안 가죠? 무기는 어떻게 얻어? 동굴 갑시다. 나 죽을 뻔했지만 살았어요. 신사 쪽에서 비명소리가 들린다. 사륙이 아이템 상자 1일째. 아, 단검 좋아요. 이렇게 하는 거구나, 맵. 파밍을 잘해야 하네. 7분단 1일 20kill을 달성 못하면 죽는다고? 누군가 자꾸 죽는데? 일단 좋은 무기를 파밍해야 해. 오케이. 장창 나쁘지 않아요? 나 처음 보는 곳에 다가. 등대. 나이스. 새총 쓰레기죠? 근데 지금 피가 없으니까 갈아 끼우는 게 낫죠?
Call the shot. Ghost reporting. Never know what hit 'em.
늪지. 산악지대 속에서 일단 늪지 갑시다.
I hear that.
나 무조건 어택땅 찍어놔야겠다. 아박이다.
Never know what hit 'em.
나이스!
I hear that. Finally.
와! 다 죽었다.
Move it. Absolutely.
들어오라고 친구들.
Proceeding. Destination. Identify target.
아박이에요?
Identify target.
이거 그냥 여기서 시즈 모드 할게요. <clears throat> 나오는 순간 죽는다.
Destination. Yes, sir. Identify target.
한 방에 죽일 수 있겠지, 장창. 나 그 S랭크인데. 와, S랭크인데 질럿을, 저글링을 한 방에 못 죽였어. 주택가? 여기 처음 와본다. 이게 아이템 박스가 놓이는 곳이 똑같구나. 이제 보니까 저기 깠던데 계속 똑같이 뜨네. 자, 여기 다시. 맞네, 역시 여기서 장창 뜨더만. 장착 좋아. 방어력도 100이네. 여기 아까 사람 있었거든요. 단검. 아, 단검도 침입하면 침입? 아, 전부 다 색깔이 다 같아서 내가 몇 킬한지도 모르겠어. 여기 처음 오는 곳이에요? 아니군요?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네. 다 비슷해, 스펙이. S급이랑 D급이랑도 비슷비슷해가지고. 얼음 송곳은 뭐야? 개꾸대기인데? 1kill 한 게 나은가? 뭐지? 여기 언덕에 뭐 있겠죠? 딱 봐도? 역시. 야, 이거 언덕 먹는 게 좋겠다. 온다. 나부터 죽이네, 저걸. 여기 뭐지? 오? 리볼버. 저글링 같은 거는 개빨리 죽일 수 있다. 야, 이거 언덕 먹으러 가자. 늪지대? 시칼. 아까 봤던 게 시칼이구나. 붙기 전에 죽으면 끝이. 여기 있읍시다. 누군가 오겠죠? 누군가 오겠죠? Nice. <clears throat> Nice. 2일째. 가스가 0 되면 폭발이 일어난다고? 아, 한 장소에 있으면은, 아, 이렇게 1분 후 등대가 금지구역. 오, 이거 금지구역도 있어. 등대가 여기 금지구역 된다 했죠? 아, 쓰레기? 이제 여기 못 오네. 자, 호수로 갑시다, 호수. 여기 처음 보는 건데? 새총. 탱크만 아니면 내가 다 잡는다. 리버도 있다고? 분교 갑시다, 분교. 자, 등대 금산, 등대 금지구역 설정. 응, 잘 죽어. 20kill 하면 우승인데, 아, 이거 비전이 많이 없는 데는 가면 안 되겠다. 이런데. 여기, 뭐야. 여기 있으면은 넘어오는 애들은 안 보이는데 난 얘가 보여. 여기 언덕 취급이네. 300 되면, 저기 있죠?
오! 방어력이 있어서 사네? 근데 쟤 죽을 것 같아. 단검? 단검, 이거 아드 저글링인가요? 비전. S랭크 딱 한 번 먹어봤는데. 뭐 좋은 게 안 뜨네. 호수? Hi? Bye? 금지구역이지? 오, 리버다. 암석 폭발 장치. 등대 금지구역. 아씨, 단검만 주구장창 뜨네. 산사? 신사? 아까 여기서 리버 봤죠? 아닌가? 장창 무조건 먹어. 너만 하면 송곳이네. 야, 이거 언덕 무조건 먹어야겠다. 주택가? 오케이. 야, 저글링한테 너무 이게 어? Holy shit, 우지 기관총. 와, 이건 미쳤다. 우지 기관총. <clears throat> 아, 언덕 먹으러 가야 하는데 언덕이 어디지? 근데 암석해안? 다시 이쪽? 아, 저기 언덕 쪽으로 가야 하는데. 분교. 야, 이거 시야 싸움도 잘해야겠다. 산악지대? 유적? 왔다. 장창 필요 없어요. 마린이 워낙. 여기 어디야? 등대 아니지? 여기 등대 같은데? 바로 위다. 일단 어택땅 찍어두고. 아, 근데 피 채우는 게 없어가지고 3일째. 나이스. 자, 분교가 폐쇄됩니다. 저기 등대 아니야? 아, 번화가구나 저긴. 나 저기 등대인 줄 알았는데? 여기 등대, 아, 번화가구나. 일단 여기에 하나 있을 텐데? 여긴가?
아, 부쉈다. 방금 부쉈는데 이거? 번화가 아까 여기였는데? 번화가에서? 아! 시야 싸움 졌다. 아까 거기 써라. 간다 바로. 분교가 이제 금지구역으로 됐습니다. 부두? 언덕? 야, 저기 언덕이 좀 빡세다. 뭐야, 나 왜 죽었어? 아, 분교 가서. 와, 리버 너무 빡센데? 야, 리버 어떻게 잡냐 저거? 리버가 1등 하겠는데? 나 몇 등인지 모르겠어. 아, 어려운 성공. 리버 데미지 몇이냐? 저거 리버 폭발형인가? 아, 리버 공격 일반형이라고 했는데 그때 누가? 늪지대? 리버 공격이 왜 일반형이야? 시칼? 리버 공격이 폭발형이면은 대충 커버 가능한데 일반형이라서 풀딜이야. 여기 어디야? 여기 있나 아직 골리앗? 없네. 뭐야 이건? 나간 사람 건가? 이것도 잡으면 킬수도 쳐줌? 이걸로 킬수 쳐주네? 내가 3등인가 보다. 리버만 피하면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상성 싸움이 좀 심하다. 이것 봐. 번화가 아니지? 하방? 스팀 쓰고 달려가면 끝이죠? 자, 저, 오? Nice 카빙?
Systems functional.
<clears throat> 여기 씁시다. 일단 1등 2kill 남았어요. 최종 목표까지. 야, 리버. 아, S급 탱크가 근데 S급 같지가 않아. 시즈모드, 너무 쓰레기야. 담임이 말하길 한 곳에 오래 있지 마라.
Target designated. Confirmed. Target designated.
부두 갑시다.
Navcom locked.
언덕에 누구 있나?
Acknowledged, HQ.
없네.
Systems functional.
오!
Go ahead, TACOM.
리버 혼자서 지금 15kill 넘게 하고 있어.
Comlink online.
리버한테 가면 나 죽거든요. 100%. 한 방에 터질 거란 말이야. 리버들이 엄청 좋은 것 같아. 방어력 100에 체력 200대인데 죽어. 일단 나는 아니야.
Systems functional. Confirm.
4일째, 7일째 때 20kill 못하면 죽는다 했거든요. 세 번째 금지구역 암석해안 여기죠?
Channel open. Confirm.
뭐야? 아, 맞다. 한 곳에 오래 있지 말라 했지. 아, 나 바본가? 가스를 체크를 못했어.
I'm ready.
리볼버?
Thinking the same thing. I'm ready.
부두 아니지?
It'd be a pleasure. Thinking the same thing. I gotcha.
뭐야? 응, 도망가.
It'd be a pleasure. Thinking the same thing.
아, 끝까지 쫓아오네. 아, 근데 어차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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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박격포. 리버 1시에 있대. Hi? 내가 2등인가? 내가 3등인가 2등 같은데? 모르겠네. <clears throat> 아, 근데 박격포도 이거 폭발형이라서. 소리 났다. 총검. 총검 괜찮은 것 같은데? 영저글인가? 동굴 괜찮죠? 아! 잘못 먹었다!
Thinking the same thing.
아,
I read ya.
바보. 리버 만나면 끝났는데?
Lieutenant Kerrigan reporting.
나 3등이구나.
I'm ready. I read ya. Thinking the same thing.
<laughs> S급 구경도 못 해보네.
It'd be a pleasure. What now?
총검? 나쁘지 않죠? 리버 저거 잡을 수가 없는데? 방어력도 높고 체력도 400이고 저거 뭐 어떻게 잡냐? 저거는 못 잡는데 리버?